이런 데 보면 2020년식인데 구형티는 나요. 안에 있는 거 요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BMW 그 디자인이에요. 요런 데 되게 싸구려, 완전 싸구려입니다. 실내 재질 이런 데는 완전 싸구려입니다. 가죽도 좋지 않아요. 핸들을 잡을 때 이 가죽의 느낌도 그닥 좋지 않아. 이런 부분들을 내 차니까 내가 언급을 하자면 처음 딱 보자마자 앉았을 때 아, 얘는 가성비다. 비싼 수입차에서 기대하는 약간의 고급감도 없는 차다. 얘는 그냥 아반떼 N이랑 똑같다. BMW M2 F82 M2 SO 엔진 달린 걸 샀는데요. 트랙용으로 타려고 샀어요. 지금 집 앞에 배달이 왔다 그래서 가지러 나가고 있습니다. 흰색 M2고요. 중고로 샀고 친구 차를 샀어요. 이건 배기 튜닝이 안 돼 있고 순정차인데 냉간시에 덜덜덜 거리는 게 있네요. F82 M2는 처음 타봐요. 이게 운전 배울 때 재밌다라고 해서 이 차를 샀습니다. F8 M2 구닥다리 구형을 샀어요. 2020년식 M2인데 사실 지금 G바디 M2가 나왔잖아. 근데 F바디를 왜 샀냐? 아반떼 N으로 운전을 좀 배워보겠다. 그래서 뭐 트랙을 좀 가보겠다. 뭐 대회를 나가보겠다 하니까 레이싱 팀 애들이 있어. 나랑 동갑인 친구들이 리더인데 걔가 그러더라고. 후륜 구동으로 운전을 배우지 않으면 운전을 못 배운다. 전륜으로 아무리 잘 타봤자 후륜으로 배우지 않으면 oversteer에 대한 그 무서움 때문에 나중에 후륜을 탔을 때 운전을 제대로 할 수가 없대. 그런 뭐 원리를 막 설명을 해줬어. 그러면 후륜을 먼저 배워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친구가 F87 M2를 사는 게 좋겠다. 내가 그럼 네 차 가지고 있는 거 나한테 팔아 이랬어. 그래가지고 그 친구 차를 샀고, 그 친구가 어차피 두 대가 있으니까 한 대를 판 거고, 운전을 배우기 되게 좋은 차다 라고 해가지고 트랙 전용으로 샀습니다. STO는 트랙에서 얘를 가지고 배울 수는 없단 말이야.
사고 나면 사실 버려야지 저거 진짜.
답이 없어. 그래서 이건 한 번 사고 나면 무조건 2억 3억씩 나오니까. 근데 M2는 물론 아반떼 N이나 얘보단 비싸지만 사고에 대한 어떤 리스크도 좀 적고, 그리고 차도 재밌고, 410마력이란 말이야 얘가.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슈퍼카 대비 빠르진 않지만 적당히 빠르고, 후륜구동에 MDCT가 들어간 마지막 모델이야 얘가. M2 컴페티션입니다. 그래서 M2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 M2는 N55 엔진을 쓴 M2가 있어. 근데 그거는 싱글 터보에 엔진이 좀 하자였어. 왜 하자냐? 일반 BMW에 들어가는 엔진을 갖다 꽂은 거야. M 엔진이 아니라. 운전 잘하는 그 친구 하는 말이 트랙에서 M 컴페티션이 아니고 그 전 모델 N55 엔진으로 타면 차가 뻗는데.
내구성이 좀 약한구나.
근데 애초에 M 엔진으로 개발된 당시 F body M3, M4에 들어갔던 S55 엔진을 여기다 꽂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M 엔진인 거야 원래부터.
근데 얘는 싱글로만 만들어 놓은 거고.
얘는 twin turbo 엔진이고 원래 M4, M3에 들어갔던 그 엔진을 detune해가지고 410마력인가로 넣은 거야. 원래 M4, M3 엔진이 460마력을 냈거든 F바디에서. 그거를 50마력 줄여가지고 낸 거지. 근데 얘가 M3, M4보다 휠베이스로 짧고 앞에는 되게 작아. 타보면 귀엽게 생겼어요. 귀엽게. 약간 구형 티는 나는데 그래서 귀엽게 생겼습니다. 어차피 트랙에서 탈 거니까 상관없고, 지금 완전 순정 상태고.
아까 오기 전에 보니까 넥센 거 트랙용 타이어.
맞아. 근데 이 친구가 원래 트랙을 타는 친구라서 이 차에다가 딱 튜닝해 놓은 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브레이크 호스, 그리고 타이어. 트랙 타는 타이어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뒷타이어가 다 거의 마모가 됐다 그래서 그거는 교체를 해서 보내줬고,
친구가 되게 매너가 좋네. 뒷타이어까지 바꿔주고.
패드도 바꿔줬어.
헤드도 바꿔주고.
잘 타 이러고 보내줬어. 그리고 이 차는 외관상 딱 봤을 때 M4나 M3보다 휠베이스가 확실히 짧아요.
재미로 만든 차야, 이 차는. 실용성보다는.
요즘 신형들이 훨씬 더 성능이 좋고 차체 강성도 좋고 당연히 여러 가지 면에서 신형이 훨씬 좋지만 얘는 걔보다 차가 작기 때문에 훨씬 더 직결적인 체격감을 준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MDCT가 들어가는데 M2 컴페티션이 MDCT가 들어간 마지막 모델이에요. DCT를 버렸어, BMW에서. 왜냐, 이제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될 거고 하이브리드 시대가 될 거고 이러다 보니까 굳이 DCT를 개발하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MDCT를 마지막으로 들어간 차다. 그래서 듀얼 클러치냐 아니면 이제 오토매틱이냐 이런 운전의 재미 차이도 있고.
이게 신차가가 8천만 원 정도였지? 7,800? 그 정도 하는 것 같던데 보니까.
2020년식이거든요. 저는 산 가격이 4천 중반 정도에 샀고 현금차예요. 굳이 리스차 살 필요가 없잖아. 등치세가 얼마 안 나오니까.
취득세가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현금차를 샀는데, 그리고 중고 시세는 4천 한 중반대에서 컴페티션 중에서 키로수가 아주 많은 거 있잖아. 8만 키로, 9만 키로 이런 거 말고 키로수가 4, 5만 키로 아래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은 그래도 4천 중반은 다 넘어가는 것 같고, 연식이 2021년식이고 키로수가 짧고 이런 거는 뭐 5천대를 부르는 것 같고, 생각보다 중고차 가격 방어가 굉장히 잘 되는 차인 것 같아요.
난 개인적으로 M2보다는 292 M3나 뭐 293 컨버터블 M3 이게 좀 더 소장 가치는 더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 편인데,
소장 가치는 있을 수 있는데 자연흡기 엔진이니까. 근데 문제는 그거야. 난 트랙을 타야 되잖아. 그러니까 트랙 타기에는 이게 다 좋다 이거지.
재미로 타는 거니까 트랙용으로는 이게 낫지. 이건 소장용보다는 재미로 타는 차니까. 실내 가죽이 냄새가 좋다. 나는 BMW는 딱 여기까지가 좋은 것 같아. 이 모델까지.
내가 지금 해야 될 게 레카로 시트를 살 거야. 얘가 세미 버킷이긴 한데 가죽으로 그냥 대충 돼 있어가지고 얘를 가지고 트랙에 막 탈 수는 없을 것 같고, 버킷 시트만 꼽고 바로 트랙에 갈 거야. 미끄럽고 눈이 온 다음 날이라서 빡세게는 안 달릴 겁니다. 그냥 천천히 달리면서 그냥 노가리를 좀 까는 걸로.
노가리 타임.
올해는 내가 자동차 유튜버로서 진짜 oversteer를 멋지게 잡아보는 그런 장면도 연출을 좀 해보고 운전을 배워야겠다. 근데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거야. 운전도 와인하고 똑같이 옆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면 너무 눈탱이고, 비용들도 되게 눈탱이 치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리고 하는 사람이 없는데 주변에 운전을 트랙을 가거나 winding을 빡세게 타거나. 근데 winding은 타지 말래. 그 친구가 죽는데 트랙 가서 타래 안전하게. 걔는 운전을 진짜 잘하는 애거든. 걔가 M2 이거 순정으로 49초를 탄다 그러더라고. 인제에서. 진짜 빠른 거거든, M2 순정으로 타는 거는.
자주 타신 분인가 보네.
걔는 페라리 챌린지 나가서 우승도 하고 이랬잖아. 차도 엄청 많고 어쨌든 굉장히 운전을 좋아하고 차를 배운 게 자기 인생에 너무 축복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야. 야, 너 그렇게 타지 마. 이거 무조건 트랙에서 배워야 돼. 너가 운전을 하고 싶으면 나를 좀 따라와 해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밤 9시에 용인에 있는 카페가 있어. 거기 가서 시뮬레이터로 운전을 2시간 동안 배웠어. 트레일 브레이크라는 걸 처음 배워봤거든. 멈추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치는 게 아니고 무게중심 때문에 치는 거더라고. 무게중심을 쳐서 앞에 접지를 높여줘야 너무 꽉 누르면 안 되고, 그래야 더 빠른 속도로 코너를 돌 수 있더라고. 내가 이거 처음 느껴봤어. 그 친구가 그걸 가르쳐주면서 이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후륜을 배워야 돼. 전륜으로 운전을 배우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무게를 못 싣는구나.
그리고 이제 후륜을 배워야 oversteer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없어진대. 선수들 중에 아반떼 이런 걸 엄청 잘 타는데 전륜이니까. 근데 후륜을 타면 저는 애들이 있대. 왜냐하면 oversteer 나면 그냥 날아가잖아.
사실상 후륜으로 이걸 배운다는 것 자체가 다 수입차잖아. 없어. BMW밖에 없다. 탈만한 게.
그래서 사람들이 M으로 트랙을 많이 가는 것 같아.
그래도 내가 좀 차를 이양을 시작을 했고 13년 동안 그래도 수많은 슈퍼카들을 타오고 여태까지 정말 많은 차를 탔잖아. 근데 내가 이 후륜구동 차를 제대로 몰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약간 좀 부끄러운 거 아니냐 생각이 좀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동차 유튜버로서 마지막에 정점은 돈으로 빠따지라는 게 아니고 운전을 좀 배우면서 초보자인 내가 이런 식으로 배워서 이렇게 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컨텐츠를 만들어 재밌지 않을까. 초를 빨리 달리는 게 난 목표가 절대 아니야. 그냥 나는 후륜구동 차를 즐겁게 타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
이거 자동차 잘 타면 남자들이 되게 멋있어해.
구독자가 좀 더 늘고.
기술적으로 이게 되게 대단하다고 느끼거든. 시간도 많이 써야 되고 사실.
문제는 시간이더라고. 용인에서 탄다고 해도 시즌권 끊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시간이 없으면 배울 수가 없더라고. 깨작깨작 배워서는 안 되더라고 이게.
20대 때 시간이랑 지금 시간은 완전 가치가 다르잖아.
맞아. 지금 뭐 가정도 있고 해야 될 일도 많고 만날 사람도 많은데 일도 해야 되고, 확실히 운전을 잘하려면 20대 때 배우는 게 맞는 것 같아. 시간 많을 때. 근데 20대 때는 돈이 없지.
20대 때 M을 가지고 서킷을 간다는 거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20대 때는 이게 만약에 폐차가 되면 자기 재산의 상당 부분이 날아가는 거잖아. 근데 지금도 폐차되면 당연히 마음이 아프고 금전적 손실을 보겠지만 그래도 뭐 인생에 엄청 큰 타격은 오진 않잖아. 그 정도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마음 놓고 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처음엔 내가 GT3로 운전을 배워볼까 생각을 또 했어. 내가 팔았거든, 구글 GT3를. 다시 사서 이걸로 배워볼까 했는데 절대 하지 말래. GT3가 정말 운전하기 어려운 차래. 무조건 사고 난대. 그래서 이걸로 타라 이러더라고. 그래서 얘가 휠베이스가 되게 짧고 재밌는 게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앞에가 작다는 게 느껴지지.
짧어, 그냥 딱 봐도.
이게 부담이 없어. 주차할 때도 텅텅 남고 휠베이스 짧고 차도 4.5m인가 밖에 안 돼. 엄청 작은 거야. 나는 여태까지 탔던 차들 거의 다 5m 넘거나 아니면 슈퍼카를 타더라도 4.8m, 9m 이런 차들이 많았는데 얘는 4.4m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잠깐 운전해봤는데 부담이 없더라고.
장난감 가지고 노는 딱 그 맛이 나잖아.
근데 이런 게 있어. 이게 MDCT가 들어간 마지막 모델이잖아. DCT가 당연히 듀얼 클러치 그 감성도 있고 기어 체결감이 되게 좋단 말이야. 감성적이란 말이야 굉장히. 또 오토매틱으로 G-body가 들어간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 그걸 가지고 그 다른 자동차 유튜브 채널에서 남자가 고추 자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얘기를 표현을 하더라고. 나는 G-body를 안 타봐서 진짜로 그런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상은 가능하잖아. 빠지고 오토매틱 들어가면 기계적인 체결감을 주는 느낌에서는 좀 재미가 없을 수 있겠다. 이런 어떤 예상은 가능하다. 우리가 차를 많이 타봤으니까. MDCT가 포르쉐의 PDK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다 다르겠지만 MDCT는 특히 그렇단 말이야. M의 어떤 상징 같은 거잖아 MDCT가. 근데 단점이 있는데 1, 2단에서 약간 울컥거리는 것들이 있거든. DCT 미션들 다 그런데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아라고 물어봐. 오토매틱도 편하지 않아 물어보는데 나는 워낙 불편한 차에 익숙한 사람이어서 나는 하나도 안 불편해. 지금 오토 모드 놓고 M 버튼도 안 눌렀어. 눈 온 다음 날이고 미끄러워서 천천히 그냥 타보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재밌지 이게. 미션 자체가 엉성하잖아. 이 체결될 때 착착착 감기는데 페라리보단 좀 느리고 BMW만 가지고 있었던 그런 감성이라 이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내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 승차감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되게 딱딱하지도 않고 그렇게 STO를 타서 그런 것 같아. 근데 만약에 M2 컴페티션을 타서 데일리 카로도 타고 매일매일 출퇴근용으로 타고 트랙도 타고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그 정도고, 그냥 나처럼 가끔 타는 사람들에게는 전혀 불편함이 없다. 오히려 STO 타다가 얘를 타니까 세단 같다. 너무 편하다. 차도 높고 오토 모드 놓고 이렇게 가면 그냥 세단 같다. 이런데 보면 2020년식인데 그 사이에 F바디에서 G바디로 바뀌었기 때문에 구형티는 나요. 안에 있는 거 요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BMW 그 디자인이에요. BMW 7 시리즈, 5 시리즈, 3 시리즈, 2 시리즈 전부 다 이 똑같은 디자인을 채용을 하고 있는데 요런 데 되게 싸구려, 완전 싸구려입니다. 이건 사실 G바디와도 이런 데는 다 싸구려였어요. BMW 그렇게 뭐 재질이 좋은 그런 건 아니니까. 어차피 플래그십 모델도 아니고 뭐 2 시리즈를 튜닝한 거잖아요. 어차피 실내 재질 이런 데는 완전 싸구려입니다. 가죽도 좋지 않아요. 핸들을 잡을 때 이 가죽의 느낌도 그닥 좋지 않아. 이게 중고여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부분들을 내 차니까 내가 언급을 하자면 처음 딱 보자마자 앉았을 때 아, 얘는 가성비다. 비싼 수입차에서 기대하는 약간의 고급감도 없는 차다. 얘는 그냥 아반떼 N이랑 똑같다.
이 차가 2019, 20년도에 그때 당시에 거의 8천만 원대에 나온 차거든? 그래갖고 되게 말이 많았어. E 시리즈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게 M이라고 한들 이게 어떻게 8천만 원이나 하냐 막 이런 논란이 있었던 차인데, 그 당시에 이게 엄청 많이 팔리진 않았어. M3나 M4 같은 차를 할인받으면은 뭐 1억에서 1억 1천 정도에 살 수 있었기 때문에 2천만 원 차이면 M3나 M3 중고가지 뭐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많이 안 팔렸던 차인데, 그때 당시에는 사실 가성비 차는 아니었어. 감가가 40% 50% 정도 됐으니까 4천만 원대인데 그때 당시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었고, 요즘에 약간 로보카 같이 생긴 신형 M2 걔도 한 9천만 원 하더라고 지금
그게 G바디잖아. 걔가 물론 더 빠르고 하는데 어쨌든 운전 재미 얘가 더 재밌대. 그래서 M2 컴페티션을 찾는 사람이 꾸준히 있다는 거야.
이 모델은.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 물론 이거는 내가 사서 그런 얘기를 한 거 아니고 그런 생각 때문에 산 거예요. 얼마나 탈지 모르겠는데 올해는 당연히 안 팔 거고 2024년에는 이 차를 가지고 운전을 배워볼 거고 타이어 교체하고 그 과정들도 다 보여줄 거고 어떻게 정비를 하고, 어쨌든 이 차에 딱 앉았을 때 느낌은 만약에 이 차가 운전의 재미라든가 MDCT 들어가 있고 M4, M3, F바디 엔진이 또 들어가 있고 410마력 엔진에 휠베이스 짧고 운전 재밌고 와 너무 좋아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앉자마자 와 차 진짜 싼 티 난다 <laughs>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사실 아반떼 N하고 이 차랑 실내 재질의 차이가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똑같아요. <laughs> 하고 2천만 원짜리 BMW 중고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이 핸들의 감각이 난 이건 좀 싫다 이거는. 근데 어차피 트랙 가면 풀 장갑을 끼고 타니까 상관없지. 근데 공도에서 탈 때 요 느낌 있잖아 핸들에. 요게 좀 별로다.
신차랑 다르게 레자 왁스인가? 그걸 발라놔갖고 너무 미끌미끌해. 이거 지금 딱 봐도 일반적인 그립감은 아니야.
그래서 내가 핸들을 바꿀까 생각을 하고 있어. 버튼 하나도 없는 거 그걸로 바꾸고 여기 M2M 버튼은 따로 빼가지고 딴 데다가 달고 해가지고 핸들을 바꿀까? 그거를 내가 혼자 바꾸진 않을 거고 선생님한테 물어보려고. 뭐든지 내가 초행자면 잘하는 사람 말을 들어야 돼. 와인도 그렇잖아. 내가 초행자인데 혼자서 샵 가서 엄청 사 먹으면 이상한 것만 먹고 와인 재미없어 접잖아. 뭐든지 나보다 앞서갔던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마인드가 열려 있습니다. 저는 되게 말 잘 들어요.
근데 항상 청출어람 해가지고 선생님들이랑은 좀 그렇잖아.
그렇지. 청출어람 하면 선생님들이 날 싫어하는. 근데 그게 속이 좁은 선생님만 그래. 내가 청출어람한 분야가 굉장히 많은데 와인뿐만 아니고 미술도 그렇고 되게 많아, 그런 분야가. 근데 유독 그분만 그랬어. 내가 볼 때 그분 속이 좁아. <laughs> 어쨌든 재밌는 분이지. 근데 그분 때문에도 와인을 시작을 했으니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고마운 생각도 들어. 그 사람이 아니었어 와인 시작 안 했을 것 같아. 그 사람이 르로아를 딱 따주면서 처음에 그걸 먹고 우와 미쳤다 이러면서 와인에 빠진 거거든. 와인이 내 인생에 굉장히 큰 어떤 즐거움을 준단 말이야. 평생의 취미를 하나 찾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나는 속이 그렇게 좁은 사람은 아니에요. 요 기어 노브를 보면 구형 M4, M3, M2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292에 들어갔던 거 그대로 돼 있지.
G바디에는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근데 요게 옆으로 돌리고 딱 밀어놓으면 R 들어가고 수동기어 같단 말이야. 기어 노브 이게 감성이 넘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N을 놓는다. N, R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돼. 이게 약간 그 감성이 있어요. G바디 넘어오면서 요게 없어진 게 살짝 아쉬워.
완전 자동 미션이니까 늘 이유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출발할 때 브레이크를 떼면 차가 가잖아요. 얘는 안 가요. 엑셀을 놔줘야 갑니다. 난 이것도 좋아. 그러니까 이런 방식을 채택하는 차도 있고 채택을 안 하는 차들도 있는데 얘는 아예 안 가게 세팅이 돼 있고 브랜드의 세팅에 따라서 좀 다른데 저는 이렇게 안 가게 세팅이 돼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진짜 수동차 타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출고기예요. 오늘은 이제 시승기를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니고 M2 컴페티션 관련해서는 시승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미 4년 전에 나온 차라서 찾아보시면 되고, 저도 롱텀 시승기는 찍긴 찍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차를 앞으로 컨텐츠의 방향을 트랙 시승기를 좀 찍고 트랙에서 운전을 배우는 모습을 좀 촬영을 해서 PD를 데려가서라도 촬영을 해야겠어. 나 혼자서 못해. 그걸 촬영할 수가 없어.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밌게 후륜구동 차를 탈 수 있는 거다라고 목표를 잡고 올해는 거기에 좀 매진을 해서 이 정도 시간만 투자를 해도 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